안녕하세요, 퍼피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 퍼피 친구.
퍼피 제 친구예요.
근데 제 유튜브 이름이 있는데,
그건 공개가 하기 싫다네요.
네.
일단
저 목소리 보면 아실 거예요.
오늘은 이거랑
이거.
를 갖고 놀아볼게요.
원래는 이렇게 할 거예요. 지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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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그.
하트, 우르르.
가드.
자, 시작할게요.
자, 노랑노랑 친구들이 있어요.
자,
이게.
얘는 물렁이 액체괴물, 얘는 찐득이 젤리괴물이에요.
얘는 찐득이. 얘 물렁이.
젤리괴물은 왜 젤리괴물이에요?
아, 젤리처럼 물렁물렁해. 아니, 찐득찐득해서. 근데 얘는 액체처럼 막 흘러내리.
찐득찐득해요. 흘러내려요, 이렇게. 우.
그래서,
뭔가 느낌이 좀 이상해요.
봐봐요.
퍼피 입이 방금 공개됐는데.
아, 전 목이 공개됐어요.
괜찮아요. 잘 가세요.
방금 퍼피. <laughs>
유.
야야야.
<laughs> 줘봐, 줘요.
아니야. 액체괴물 줄넘기. 헛. 줄넘기 안 돼. 아, 너무 액체 같아요. 물소리 들어보세요. 잠시만요, 잠시만요. 퍼피님. 퍼피님, 잠시만요. 들어요.
네.
엄청나게, 엄청 신기한 소리를 한번 들어보세요. 자,
제가 궁금한 게 있어요. 오, 물소리 출렁출렁.
물소리가 아니라 물에다가 액체괴물 이거 두 개 한번 조금 조금씩 떼어서 섞어볼까?
자, 일단 쿨.
조금 조금씩.
요만큼. 난 요만큼 할게. 더 조그만해.
또, 이만큼.
요만큼은 너무 적지 않니?
그러게.
내가 뜯을게, 됐고.
그래.
조금만 더. 요만큼. 오. 이렇게 섞어봤는데요.
네요, 저희가 왜 얼굴 공개랑 이름 공개 왜 안 하는 줄 아세요? 신상 털릴까봐요, 신상.
이거는
신상 털리면 막 아이디나 비밀번호까지 다 털려요.
젤리괴물, 이거는 액체괴물이에요.
한번 제가 섞어볼게요.
아니, 이 퍼핀, 아니, 거기가 하나, 둘, 셋. 줘봐요, 줘봐요.
오, 느낌 이상해.
<laughs> 야, 근데 이거 안 섞이는데? 여러분, 이거 안 섞여요.
안 섞여요, 이게. 아, 잠깐만, 내가 한번 해볼게.
뭐요? 절대 안 섞여, 절대. 섞여서 보여드릴게요.
퍼피님. 에야, 야.
안 섞여요, 절대.
왜? 진짜 절대 안 섞여.
절대 안 섞여.
절대 안 섞입니다. 어쩌면 좋죠? 그냥 넣어놔요.
그러면 제가
아! 아니네.
우리 손이들을 부르죠, 손이들.
손이?
네, 손이들.
손이?
손이들 불러볼까요?
하나, 둘, 셋.
손이들!
손이들!
왜 불렀어?
아이, 왜 불렀어? 아이, 귀찮게.
아, 귀찮아. 나 자고 있었는데.
아이, 진짜. 나는 슈퍼파워!
우리를 아주 중요할 때만 부르라니까 왜 지금 불러? 아니.
지금 엄청 중요하다니까. 젤리괴물 액계를 섞으려고 하는데 안 섞여져, 그게.
응.
안 섞여져.
아, 그래.
그래?
어쩌지?
어쩌지요?
어쩌죠?
섞을 수 있는 방법은 댓글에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.
좋겠습니다.
제발, 제발, 제발.
<laughs>
점점점. 아, 방송사고였어. 방송사고, 방송사고. 제발, 제발, 제발 댓글 구독자 100명.
애깨와. 제가
액계와 젤리 괴물을 해야 되는데,
젤리괴물 없어져서 내가 사올게.
내 손이들이
또 방송사고 하고
만에. 야, 아까 전에 얼굴 공개됐는데 1초 만에, 1초.
영차, 영차.
샀다.
내가 이거 사왔어.
젤리 괴물 또 샀네.
없어졌더라고. 근데 이게 마지막 상품이었어.
다행이다. 빨리 가서.
이제 여기 엄청 많지? 아. 안녕, 안녕. 내가 눈, 방금 잘못 본 거였나봐. 잠깐만, 내가 누굴 데려올게.
근데요, 아까 전에 본 그거는 그냥 제가 얼굴 공개될까봐 그냥 사진 찍은 거 올렸어요. 우리
우리 시롬이
시로미, 시로미, 시로미.
데려왔어요.
<laughs> 강아지.
우리 시롬이. 시롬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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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롬이.
안녕. 저는 퍼피님이랑 찍는 게 엄청 오랜만이네요가 아니라 처음이에요, 처음.
우리 시롬이, 시롬이, 시롬이.
저도 유튜브 하는데 유튜브 링크
히로미.
있었는데 저 링크 뭔지 모르겠어요.
히로미. 히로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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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퍼 점프!
<laughs> 오, 슈퍼 점프. <laughs> 시로미 귀여워요.
점프!
시로미 귀여워요.
후.
후후후. <laughs> 깜짝 놀랐겠다.
히로미 가세요.
시로미가 아세요? 시로미가 아세요?
자, 이제 빠이빠이.
네, 진짜로 빠이빠이.
빠이빠이.
빠이빠이.